안녕하세요. 그림을 읽으며 소설을 그리는 쉬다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요즘 제가 계속 출간하고 있는 세계명화와 함께 읽는 그림소설 시리즈, 그 중에 하나인 어, 마네킹 앞에서 수다리라는 소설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오늘 소개할 글은 이 소설 속에 삽입된 이태원 애가라는 글이에요. 어, 실제로 제가 이태원에 살고 있습니다. 소설 속 여주인공도 이태원에 살고 있거든요. 어, 예술가 남편의 폭력성 때문에 상처를 입고 심리치료를 받던 중 연하의 심리상담사와 사랑에 빠지면서 어, 내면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을 그린 소설인데요. 슬프게 끝납니다. 이 여인이 실제로 이제 그 마네킹 앞에서 혼자 어, 마네킹을 대상으로 독백을 하듯이 수다를 떠는 광경을 표현한 글이에요. 여러분 함께 감상해 보시고요. 어, 마음에 드시면 책도 사서 읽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태원 블루. Hey, M. 우습지 않니? 그가 말하더군. 파란 잉크가 말라붙기 전에 근사한 시를 한 편 쓰고 싶다고. 솟구치는 새의 심장을 뻥 뚫고 그것을 잘근잘근 씹어먹고 싶다고. 내가 말했지. 써봐. 난 숨을 쉬지 않고 사는 깊은 바닷속 돌고래 이야기를 쓰고 싶군. 내 말이 채 끝나기 전에 바람이 몹시 불었어. 낡은 창문이 요란스럽게 덜컹대는 거야. 그 불안한 정체를 알고 싶었어. 녹슨 대문을 박차고 나섰지. 먼지 낀 시계탑 아래에 술에 찌든 캐나다인 fortune teller가 앉아있더군. Hi, pretty smile. 미래가 보이는군. I love you. 미래가 보인다고? 나도 너를 사랑해. 바람이 불어도 그 한 곳에서 죽치고 앉아있는 그를 보고 깔깔 웃었지. 바람을 따라 너를 향해 뛰었어. 아주 빠르게. 어느덧 인도인이 경영하는 노상 카페에 다다랐어. 몸무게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의 백인 뚱보가 싱싱한 야채를 허겁지겁 먹고 있더군. 이 세찬 바람에도 이마에 흘러내리는 땀을 연신 훔쳐내며 등받이 없는 보조자가 코끼리 엉덩이를 받치고 있기엔 너무 위태로워 보였어. 둥그런 어깨와 야채를 덥석 포크에 찍어 한 입에 넣는 그의 두툼한 하얀 손이 정말이지 우습더군.
아니, 고기가 아닌 그 푸릇한 야채 더미가 더 우스워서 다시 쏜살같이 내달렸지. 바로 내가 말없이 서 있는 쇼 윈도우까지. 그러고 보니 넌 오늘은 새 옷을 갈아입었네. 야채무늬에 체크무늬 남반 멋지다. 내 푸른 눈빛은 여전히 한 곳만을 응시하고 있군. 내 눈이 맘에 들어. 혈기 없는 상아빛 피부와 미끈한 다리까지도. 내 다리를 보니 스물두 살의 러시아 모델이 생각나는군. 찰랑이는 긴 금발머리에 딱 붙은 청바지가 어울리는 아가씨였지. 어느 날 나에게 수다를 떨더군. 내가 내 앞에서 수다를 떠는 것처럼. 언니, 나 애기 가졌어. 그나마 삼류 모델 생활하기도 글렀어. 앞으로 흉측해지는 몸을 어떻게 견뎌내지? 동거하는 애 남자는 아니? 아니, 솔직히 아빠가 누군지 모르겠어. 나는 그녀의 대답에 웃어 배꼽을 잡았지. 아빠가 누군지 모르겠다고? 난 날마다 부항을 떠. 마비된 온몸에 핏물이 돌게 하려고. 덕분에 내 몸엔 보랏빛 동그란 꽃이 피었어. 흉측해서 목욕탕을 못 가지만 우리 아이들은 이 무늬꽃을 재밌어해. 뱃속의 아이를 절대 주면 안 돼. 수다를 떤 지 오 개월 후 이태원 언덕길에서 그녀를 만났어. 피곤한 듯한 그녀의 모습이 무척 아름다워 보이더군. 다소 불룩한 배만 빼면 미끈한 다리와 상아빛 피부는 너를 닮아 있었어. 언니, 나 오 개월이 지났는데 별로 표 안 나지? 나 아직도 처녀 같지? 배를 치켜 올리며 너스레를 떠는 그녀 앞에서 나는 깔깔 웃었지. 그래, 키가 커서 전혀 표시 안 나. 모델은 계속하니? 응, 앞으로 한 달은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계속 복대를 칭칭 동여맨다면. 난 웃음을 뚝 멈추고 그녀를 안아주었어. 이젠 그녀가 깔깔 웃으며 말하더군. 언니 까짓 거 뭐. 우리 옥동자 얼굴 보며 함께 웃자. M. 우습지 않니? 넌 항상 한 곳만을 응시하곤 있군. 언제 너와 함께 근사한 춤을 추고 싶다. 지금 다시 녹슨 대문을 열고 들어가야 해. 권태도 희망도 절망도 없는 곳. 그 한 곳에서 심하게 앓기 위해.
Makes you wonder.